아, 지금 가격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게 말이 돼? 아, 진짜 이거 말이 안 돼.
그냥 고철값.
진짜 이 가격에 주는 거 맞아요?
<laughs> 고철값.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 주말인데 오늘도 만차입니다. 아침인데 다 끝난 차량들이 있네요.
이거는 어제 다 끝나가지고 오늘 지금 바로 출고.
차량 설명 한번 해주시죠.
이 차 같은 경우는 G63 페리 모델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됐어요. 에디션 모델이야. 지금 에디션 모델이 초창기에는 안 나오다가 지금 에디션 모델이 많이 출고가 되고 있는데, 이 차량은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됐기 때문에 black and white 투톤이 아주 이쁘고, 이 고객님께서는 무광 PPF를 하고 오셨는데 꽤 이쁘네.
작업은 어떤 거 들어간 거예요?
이 고객님은 멀리서 오신 고객님인데 캐리어로 일단 보내주셔서 들어왔는데 전동 사이드 스텝이랑 보조 배터리 시공을 오셨어요.
어디서 오시는데요?
전라도.
전라도? <laughs>
보통 요즘 지방에서 문의가 많고 지방에서 물건을 내려서 시공해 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우리가 지방 쪽도 좀 알아보고 있는데 지방에서 문의가 엄청 많이 와 지금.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너무 잘 하셨어 고객님이. 무광 PPF도 잘 하셨고 여기 발판도 무광으로 돼 있고,
발판 무광이네. 테스트카는 유광이고 이게 차이가 또 있네.
유광 무광. 근데 요거는 잘 까질지 모르겠는데 그 전에 우리가 무광을 했을 때 조금 강도가 좀 떨어지는 게 있어서 우리가 유광을 하는 것도 있고, 근데 또 차가 주행을 어느 정도 하면 이 유광이 또 바로 무광이 돼. 먼지가 바로 끼거든 달리면. 그렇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다.
그럼 무광이 좋아요, 유광이 좋아요? 대표님 생각엔?
난 유광.
아, 유광.
왜냐면 기스가 더 안 나.
근데 지금 이 무광 PPF에 유광도 잘 어울렸을까요?
잘 어울려.
하긴 그때 검정색 그 여성 고객님 무광의 유광이었잖아요.
왜냐면 이게 미러가 유광으로 돼 있잖아. 유광이랑 잘 어울리잖아.
아, 그러네요.
그러면 얘도 유광도 잘 어울린다는 거거든. 얘도 유광이잖아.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사이드 스텝은 잘 시공됐죠?
사이트는 우리가 매번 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안 봐도 비디오죠 뭐.
얘는 뭐 잘 시공됐고 그냥 깔끔하게 해서 끝났다. 이 차량은 작업이 다 완료되었고, 오늘 10시에 바로 출고를 보낼 거라 전라도에서도 그래도 믿고 제의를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안전하게 고객님 품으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63 페리 모델은 지금 출고를 잘 했고, 지금 정신이 없어. 지금 아침에 차 들어온다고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고 지금 정신이 없는데, 지금 G바겐 지금 450D 내 차랑 똑같은 컬러 모하비 실버, 모하비 실버인데 저 안쪽에 있었는데 우리가 이쪽으로 자리를 옮겨서 차량 출고하기 전에 설명을 한번 하고 얘도 오늘 출고를 할 거야.
이것도 어제 들어온 차량인가요?
이건 들어온 지 한 며칠 됐어, 이 차량은.
아, 작업량이 많았어요?
작업이 얘는 한 15가지 이상 있어가지고 그 작업 다 끝내느라 시간이 좀 오래 걸렸지.
아, 15가지?
품목이 한 15가지 넘어, 이 차량은. 이 차량 고객님도 유튜브 보고 오셨는데 일단은 외관부터 내가 설명을 할게. 외관에는 고객님이 그래도 신차 사셨으니까 이 고객님 PPF도 안 하고 오셨더라고. PPF는 무조건 여기서 한다고 하셔가지고 우리가 라이트 PPF는 생활보호 우리 패키지에 다 들어가는 제품이고, 라이트 우리가 PPF를 고객님 해드렸고, 그리고 G바겐 같은 경우는 차가 이렇게 서 있기 때문에 돌방이 진짜 많이 나. 이게 신차 출고했을 때 그 windshield를 하지 않으면은 타다가 windshield를 할 경우는 돌방이 나 있는 상태에서는 windshield가 100% 잘 안 붙어. 그래서 돌방 자국이 남기 때문에 나는 G바겐 타시는 고객님은 무조건 windshield는 꼭 하셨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래도 돌방 나는 것보단 나아. 왜냐면 G바겐 타시는 분들이 있고 오래 타시는 분들이 있고 뭐 잠깐 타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 같은 경우는 초반에 아 뭐 돌방 나면 어때 해서 그냥 탔는데 지금 차량 보면 돌방이 한 15개 이상이라 나는 고객님들한테 내가 좀 그래도 오래 타본 오너로서는 windshield는 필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활보호 패키지에 무조건 해드려. 왜냐, 사이드 뭐 주차해 놓으면 막 누가 막 긁고 가고 이렇게 밀고 가고 막 이렇게 치고 여기가 은근 기스가 많이 나서 필름을 우리가 시공을 해드려. 얘는 그냥 생활보호 패키지 해드리고, 몰딩 라인 위에서부터 아래 끝까지, 위에서부터 아래 끝까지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내가 뭐 물건을 들고 타거나 할 때 좁은 데서는 문을 이 정도 연단 말이야. 그럼 물건을 들다 보면 여기를 탁탁 칠 때가 있어. 치면은 여기가 파인 자국이 나거든. 그래서 내 차도 돼 있는데 지금 필름이 여기 보면 막 뜯겨 있어, 이렇게 찍어가지고. 근데 여기는 잘 안 쳐, 차가 높아서. 근데 여기를 많이 찍더라고, 생각보다. 여기랑 요 하단 부분을 많이 치기 때문에 여기는 나는 필수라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고.
출고할 때 보니까 대표님 말씀대로 밑에만 다 해주더라고요.
아니, 출고할 때 여기만 해놓은 데도 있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만 할 건 뭐야? 뭐 장난쳐? 나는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여기 도어컵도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됐고, 그리고 실내를 보면은 실내도 발판도 타다 보면은 지방이 높다 보니까 여기가 기스가 많이 나. 그래서 요 기스 나면 엄청 보기 싫어. 그래서 여기도 PPF를 해드렸는데 여기도 타면서 요 턱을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안쪽까지 우리가 다 말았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오래 차량을 타셔도 깔끔하다. 2열도 동일하게 우리가 시공을 했고, 뭐 주유구 캡은 원래 기본으로 적용되는 거고, 그리고 내가 이 차를 오랫동안 탔을 때 그 G바겐에 물건을 넣었다 뺐다 하는 경우가 많았었거든. 내가 뭐 가방을 넣을 때도 있고 뭐 골프백을 넣을 때도 있고 항상 꺼낼 때 세워서 꺼내는데 여기가 항상 기스가 나. 기스가 나고 물건을 꺼낼 때도 이렇게 몸이 닿거든? 타면 여기가 미세 스크래치가 많이 나. 흰색이나 뭐 모하비 실버는 그렇게 티가 안 나는데 검정 차량들은 너무 티가 많이 나. 너무 티가 많이 나서 막 보기 싫을 정도야. 막 미세 기스가 막 보여서. 그래서 이 차량은 우리가 생각을 했어. 아, PPF를 어디까지 해드리는 게 제일 깔끔할까라고 해서 필름을 어떻게 씌웠냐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렸어. 내려서 이렇게 내려서 필름이 여기도 붙어 있거든. 여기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타고 내려와서 여기까지 뺐어, 필름을. 그러니까 최대한 닿는 부분은 우리가 다 필름을 감싸버렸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고객님께서 안전하게 잘 타실 수 있고, 또 우리 장점이 뭐야? AS 사후 관리 아니야. 그래서 쓰시다가 벗겨지면 그냥 언제든지 오세요. 그냥 무상으로 저희가 시공해 드릴게요.
그래요?
막
고객님이 싫다가 뜯겨도?
뜯겨도 그냥 해드릴게요. 그 대신 그런 거 있어. 막 뜯고 다시 해달라고 하지 마시고 쓰다가 뭐 뜬다 하면은 저희가 그냥 무상으로 시공해 드릴게요.
근데 이제 뜯고 다시 해달라는 건 이제 양심에 맡기는 거네요. 따지고 보면.
보면 알지.
아, 보면 알아요.
그래서 뭐 PPF도 어느 정도 사후 AS는 우리가 책임지고 해드리니까 그만큼 깔끔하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제일커스텀이 PPF 맛집도 됐네요.
G바겐도 PPF 많이 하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실사용자 오너로서 여기는 꼭 했으면 좋겠다라는 데는 저희가 다 해드리니까 고객님들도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합리적인 가격, 질 좋은 제품으로 저희가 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도 보시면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쭉 뺐고요. 트렁크도 짐을 넣었다 뺐다 하면서, 아니면은 코너에 뭐 물건이 있을 때 쳤을 때 얘도 기스가 많이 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위에서 저희가 아래까지 전부 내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얘도 큰 문제 없고, 뭐 PPF는 생활보호는 저희가 이렇게 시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G바겐의 또 최대 단점 중에 하나가 있죠. 저희가 PPF도 실내 패키지도 하고 있는데 지금 운전석이랑 조수석이 제일 많이 때가 타는 부분이 있어요. 기스가 나서 보기 싫은 부분, 이 하이 글로시 부분인데 이거를 몰라서 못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 알면서 그냥 뭐 기스 나봤자 뭐 티 안 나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차량을 타실 때 손잡이를 잡으면서 문을 닫거든요. 닫을 때 손톱이나 이 시트 조절을 할 때 여기는 살짝만 스크래치가 나도 되게 보기 싫어요. 그리고 세차를 맡겨도 걸레로 닦다 보면 여기가 미세 스크래치가 많이 나요. 그래서 얘도 저희가 PPF를 다 싸드리거든요. 그래서 얘도 도어 내짝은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또 모니터 같은 경우도 지금 터치로 바뀌었잖아요. 터치로 바뀌었기 때문에 모니터도 기스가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니터도 저희가 PPF 같이 시공하니까 고객님들도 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시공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차량은 생활보호 패키지, 외관 실내는 PPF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고객님 같은 경우는 지금 전동 사이드 스텝도 시공하셨어요. 전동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저희 이번에 새로 출시한 LED 발판입니다. 문을 열었을 때 LED가 하단부를 비춰주고요. LED 같은 경우는 이 모터 뭉치에, 여기 모터 뭉치에서 LED를 쏴주기 때문에 전혀 주행하시거나 뭐 방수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추후에 사용하시다가 문제가 돼도 저희가 전부 다 AS를 해드리니까 그런 문제점 걱정하지 마시고요. 신형이니만큼 저희가 얘도 테스트를 많이 했어요. 테스트를 많이 하고 개선된 제품을 저희가 사용하려고 많이 하니까 고객님들도 LED를 원하시는 분들은 LED도 지금은 추가로 장착이 가능하세요. 들어가면서 LED 꺼지고. 감독님 뭐 달라진 거 없어?
발판 PPF.
발판 PPF도 우리가 맛집이지. 발판도 우리가 맛집인데 여기 봐봐.
아, 그게 검정이구나.
이 몰딩을 통으로 교체하면 공임비 포함해서 200만 원이 넘어. 금액적으로 너무 높고 이걸 200만 원 주고 하기에는 난 별론 것 같고,
이것도 PPF예요? 아, 이게 PPF가 되는구나.
블랙 PPF로 우리가 쌓았고, 얘를 떼지 않고 안에 거만 우리가 탈거해서 PPF를 싸서 다시 시공을 해드렸어. 그래서 얘가 퀄리티가 훨씬 우수하게 우리가 이것도 다 테스트, 우리 차량에 맞게 다 테스트를 했고, 그리고 내가 이걸 테스트하려고 이걸 몇 개를 샀어. 몇 개를 사서 일일이 다 테스트 후에 우리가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다 체크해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요것도 지금 핫한 아이템 중에 하나야.
그러면 카본이나 이런 것도 돼요?
카본도 가능해.
아, 그래요? 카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카본도 우리가 테스트를 다 해가지고, 카본 잠깐만, 우리가 이거를 여러 개 사놨어, 정품을. 근데 이것도 엄청 비싸. 요게 거의 한 10만 원 가까이 돼. 이렇게 요거를 우리가 떼서 딱 wrapping을 싸서 이렇게 붙여드리는 건데, 요것도 퀄리티가 매우 우수하다.
아, 이건 정품이에요?
정품을 사서 우리가 카본을 씌운 거지.
아, 싸봤다고? 아,
그래서 요렇게도 가능하시니까 고객님들도 합리적인 가격에, 그래도 이건 언제든지 내가 기존으로 원복이 가능한 제품, 그냥 뜯기만 하면 되니까. 추후에 뭐 고객님이 붙였다 뗐다 했을 때 뭐 차에 문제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우리가 정확하게 똑같은 3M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시공을 하기 때문에 이 접착 부분은 순정 출고하실 때랑 동일하게 우리가 시공해드리니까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순정도 접착이잖아요, 그죠?
순정도 접착식이고, 그리고 또 내 성격이 좀 깔끔하게 안 하면은 싫어하는 성격이라 저희가 뭐 레터링 위치도 보면은 제가 조금만 삐뚤어져도 알아요. 그 정도로 저희가 꼼꼼하게 시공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고객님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실내로 들어왔는데, 실내에서 항상 고객님들이 많이 하시는 거, 우리 제이엘 커스텀 들어오시면 40 통풍 시트도 우리가 깔끔하게 시공해서 순정 버튼으로 통풍 시트를 잘 살려드렸고요. 통풍 시트 외에 뭐 보조 배터리 뭐 추가로 하신 게 있는데 그거는 우리가 항상 많이 설명을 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가 한 게 있는데, 우리가 실내 차가 더러워지지 말라고 이걸 깔아드렸어. 이게 전부 우리가 시트를 다 빼고 통풍 시트 할 때 이걸 깔아드렸는데, 고객님이 건설업을 하신다 그래서 차가 많이 지저분해진다 라고 고민을 하셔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바닥 전체에 깔아드렸어. 이 매트 같은 경우는 차량 실내에 맞게 컬러가 뭐 검정, 뭐 빨강, 뭐 베이지 종류가 엄청 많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컬러로 하시면은 얘도 추가 시공도 가능하시니까 이것도 이번에 저희가 시공하고 있는 품목 중에는 하나입니다.
그러면 택배 발송 해주시면 고객님 직접 장착도 가능하세요?
지금 이 전체 바닥 매트 까는 건 고객님이 힘드신데, 평상시 발로 밟는 부분이 있잖아. 검정했다가 질리시면 뭐 다른 패드 종류가 많아서 그때그때 내 차량의 분위기를 바꾸시고 싶으시면 요거는 매트만 밟는 부분만, 바닥 매트만 추가로 주문하시면 우리가 드리면 그냥 찍찍이기 때문에 그냥 AMG 매트 깔듯이 똑같이 깔으시면 돼요. 매트는 그냥 직접 다 까시잖아.
아, 네네.
그래서 만약에 검정을 출고하셨는데 내가 좀 싫다, 아니면 다른 재질 쓰고 싶다 그러시면 그때그때 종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요 사이즈에 맞춰서 우리가 다 보내드려. 마지막으로 뭐 우리가 항상 많이 하는 거 soft closing. Soft closing도 깔끔하게 잘 시공되셨고,
제가 이 딜러분들한테 들었는데 G바겐 출고 고객님들이 소프트 클로징을 거의 10대 중에 7대는 소프트 클로징을 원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그만큼 엄청 보편화됐어요.
요즘 점점 편한 게 대세야. 거의 뭐 1억, 2억 되는 차량에는 거진 소프트 클로징이 다 들어가 있어. 근데 이 차량을 사시는 분 대부분들이 기존에 쓰셨던 분들이야. 근데 없으면 불편해 하셔. 그래서 대부분 다 장착을 하신다.
제가 그 얘기도 들었어요. 딜러분이 소프트 클로징이 제일 커스텀이 한몫도 했대요.
맞아.
유튜브 때문에 소프트 클로징이 많이 퍼졌대요.
고객님들이 많이 보시고, 아니, 되게 신기한 게 딜러분들이 우리 매장을 다 알아. 아는데 손님들한테 영상만 받아서 딱 받으시니까 나한테 보내주셔. 손님이 이 영상 보고 똑같이 해달라는데 그 영상을 캡처하신 걸 보내주시거든? 캡처한 거 딱 보면 우리 회사야. <laughs> G바겐은 그냥 닫는 게 맛이지 이랬는데 닫고 열고 닫기 너무 불편해.
오늘 이 작업도 끝인가요?
이 작업은 이제 뭐 다른 작업을 해야 돼가지고 다른 곳으로 이제 넘어가서 추가로 작업할 거 몇 개 끝내고 다시 들어올 거야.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저기 휠이 있잖아요. 저 휠은 뭐예요? 저거 순정휠이던데?
휠을 뭐 출고하시자마자 바꾸시면서 위탁이 많이 들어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G63에 껴있는 휠, 밋밋한 휠.
한번 보여주세요. 근데 순정휠도 위탁을 하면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얘도 그래도 얘 450 고객님들이 많이 찾는 품목 중에 하나야. 이 휠도.
아,
이 휠도 보면은 지금 봐봐. 이 차량 보면 살짝 좀 밋밋하지?
네.
그래서 요 지금 63에 나온 휠은 450 분들이 많이 찾으셔.
지금 이건 몇 인치예요?
얘는 21인치.
아, 21인치.
21인치고 얘가 20인치. 근데 1인치 차이에도 차가 되게 틀려. 보여줄까 내가?
네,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이렇게 딱 보면은 450 차량인데 기존 휠보다는 이게 더 멋있어. 1인치 더 높고,
오, 1인치 차이인데 되게 커 보인다.
1인치 차이인데 훨씬 커 보이고, 그래서 고객님들이 이 휠도 많이 찾는 품목 중에 하나야.
아, 예쁘다. 저렇게 또 대보니까.
그래서 지금 뭐 요거를 메인으로 가시는 분 계시고, 얘를 쓰다가 좀 달면 윈터로 가시는 분 계시고, 이것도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 그리고 제일 좋은 건 금액이 너무 합리적이야.
아, 그래요?
지금 얘는 타이어 값이면 휠 한 대분 살 정도야.
저 피렐리잖아요, 지금. 순정이잖아요, 그죠?
피렐리 순정인데 피렐리 스콜피온. 근데 얘는 우리가 판매하는 금액이 타이어 값이야 그냥.
아, 피렐리 타이어가.
타이어 값에 휠을 하나 가져가신다고 보면 되니까 요것도 문의가 진짜 많이 들어와.
그럼 지금 타이어도 인판급이에요?
인판급만 우리가 다 받아. 출고되자마자 바로 하신 분도 계시고 한 2000km, 3000km 다 5000km 미만에서 우리가 휠 타이어를 가져오지. 그래서 고객님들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미리 대기하시는 분들도 많아. 휠 나오면 연락 주세요. 휠 나오면 연락 주세요. 뭐 배기 나오면 연락 주세요. 그래서 대기하시는 분들이 꽤 있다.
너무 좋아요.
나는 이 휠보다 얘가 더 이뻐.
그죠? 아, 근데 타이어 값에 휠을 살 수 있다니까.
타이어 값에 휠 사면 나는 무조건 살 것 같아.
그죠?
그래서 이 정도면 엄청난 메리트 아니야?
아, 지금 가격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게 말이 돼? 아, 진짜 이거 말이 안 돼.
그냥 고철값.
진짜 이 가격에 주는 거 맞아요?
<laughs> 고철값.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와, 진짜 이거 450 고객님들 들으시면 바로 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고객님들이 우리한테 한번 휠 거래를 하시면은 고객님들이 타이어가 다 마모되시잖아. 우리가 타이어도 거의 다 원가에 다 드려. 장착까지 다. 그냥 오시면은 매장 옆에 타이어 가게가 있어서 우리가 그냥 진짜 이것도 말도 안 되는 합리적인 가격에 우리 고객님들한테는 내가 다 제공을 하니까 그것도 고객님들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타이어 그냥 원가에 다 갈아드릴게요.
자, 450D 오너님들 연락 주세요. 아이코닉 꾸준하네요.
아이코닉은 우리 항상 많이 하는 맛집이지. 아이코닉 시공은 보통 뭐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대 이상은 계속 들어오고, 뭐 우리 대리점에서도 꾸준히 나가는 시공 품목 중에 하나지, 아이코닉은.
근데 아이코닉을 시공하는 걸 자주 보잖아요. 근데 안 한 차들밖에 안 보여요, 저는요.
요즘 뭐 520i 모델이 아이코닉이 안 돼 있는 차가 거의 다 안 돼 있지. 안 돼 있고, 요 방열판도 안 돼 있어.
아, 그러니까 저도 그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왜 방열판을 뗐는지.
아, 방열판을 뗀 게 아니라 방열판이 원래 없어. 그래서 우리가 방열판 시공도 이렇게 같이 하거든.
아, 원래 방열판이 없어요?
방열판 시공도 같이 해서 우리가 순정키로 다 받아서 시공을 하고 있어.
방열판을 다는 이유는 뭐예요?
방열판을 다는 이유는 엔진 소음. 엔진 소음이 실내로도 그래도 유입되기 때문에 방열판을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큰 차이가 있어.
아, 저는 이렇게 빼놓으신 줄 알았어요.
우리가 뺀 게 아니라 없어서 우리가 설치를 하는 거고, 아이코닉은 뭐 우리가 원체 많이 했기 때문에 뭐 내가 뭐 입 아프게 설명할 필요는 없고, 자, 영상으로 가시죠.
아,
영상 잘 보셨나요? 아이코닉이 한 거랑 안 한 거의 차이. 그래서 아이코닉도 고객님들이 외부에서 보여주는 게 아이코닉이, BMW는 아이코닉이 무조건 필수. 왜? 보여주는 게 이 그릴밖에 없어. 불 들어오면 저녁에는. 그래서 아이코닉도 지금 없으신 520i 모델에는 나는 필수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이건 고객님은 크롬을 하셨는데 크롬 무광 두 가지로 나와, 제품이. 그래서 크롬을 원하시는 분은 크롬, 블랙을 원하시는 분은 블랙. 그래서 우리가 시공을 하고 있어.
확실히 BMW는 아이코닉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아이코닉은 지금 BMW 필수.
G바겐 한 대 또 들어왔던데 이거 오늘 예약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예약이에요?
오늘 원래는 오후 예약이었는데 오전 예약 고객님 전화 안 받으셔 지금.
아, 580?
580 지금 소프트 클로징 고객님 전화 안 받으셔가지고 급하게 이분이 먼저 우리가 시공 가능하다고 하셔서 바로 오신 분.
이거 나이트 패키지 아니죠?
이거는 wrapping이 들어갔고, 얘는 이건 스모크 필름을 하신 거고, 고객님이 좀 전에 상담을 하고 가셨어.
아, wrapping.
이 사이드 리피터는 순정 정품으로 우리가 교체할 거고, 지금 썬팅 시공이 너무 마음에 안 든다고 하셔가지고 우리 차량 보시고 우리 테스트 car 썬팅된 거 보시고 그게 마음에 든다고 하셔서 그걸로 우리가 시공을 할 거고, 이 차량은 오늘 당일 입고 오려고 하셨다가 다음 주까지 우리가 전부 다 작업을 할 거야.
원래 오늘 사이드 스텝만 시공하러 오신 거였잖아요.
사이드 스텝만 시공하러 오셨다가 뭐 소프트 클로징 옆 차량에 있는 소프트 클로징 보시고 아, 소프트 클로징은 꼭 들어가야겠다고 생각하셔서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고, mudguard 그리고 사이드 블랙 PPF, 우리가 요것도 맛집이야. 그래서 사이드 블랙 PPF 들어가면서 이 몰딩 도강 라인 옆차 보시고 고객님이 어? 내 거랑 틀린데요? 라고 하셔서 아, 그럼 저희가 이것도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해서 이 도강 라인도 우리가 블랙으로 전부 다 들어갈 거야.
저희가 지금 방금 전에 저 차 시공 내역을 설명을 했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 차가 들어왔잖아요. 신기한 게 저 옆에 있는 걸 그대로 다 해달라고 하시니까.
다 해달라고 하시고 내가 그래서 말씀드렸어. 고객님 그래도 비싼 차 사셔서 잘 꾸미셨는데 제가 좀 더 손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럼 사장님 믿겠다. 그 대신 잘 좀 해달라. 그리고 출고는 뭐 그냥 넉넉하게 줄 테니까 퀄리티만 제대로 되면은 연락 달라 라고 하셔서, 내 요즘 제일 마음에 안 드는 부분 하나, 요 블랙 요 엠블럼도 마음에 안 들어서 신형 아팔트 바로 교체할 거야. 얘도 아팔트 바로 교체하면서 우리가 지금 PPF가 돼 있는 게 내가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PPF도 전부 다 수정을 할 거야. 수정하면서 지금 실내 뭐 하이 글로시 부분도 PPF가 전부 다 들어갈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 차는 깔끔하게 출고가 될 것 같아.
그리고 결국 지금 옆에 있는 450D에 들어간 시공은 옆으로 다 들어가네.
이 시공이 똑같이 들어가고 사이드 스텝도 LED를 고객님이 보셨어. LED를 보셨기 때문에 그대로 얘를 똑같이 들어갈 거야, 시공이.
아, 되게 재밌다. 저 옆에서 상담하시는 거 듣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고객님이 아, 사장님이 그래도 내가 믿고 하는 거니까 제대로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하셔서 내가 한번 제대로 전부 다 시공을 해서 고객님한테 보여드린다고 했어. 이 고객님 같은 경우도 시간을 우리한테 넉넉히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차를 한번 깔끔하게 아주 퀄리티 있고 멋있는 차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기대하시죠.
안색이 많이 피곤해 보여.
요즘 계속 막 밤낮으로 일하고 지금 그래도 뭐 내일 일요일 쉬는 날이니까 그래도 그나마 지금 좀 행복해.
요즘에 퇴근 일부러 늦게 하시고 뭐 테스트 하시고 테스트 갔다가 혼자 막 남으셔서 이것저것 테스트도 하고 연구도 하고 하시던데.
계속 고객님들한테 아, 이 제품이 난지 다른 제품이 또 괜찮은 게 있는지 계속 요즘 찾으면서 더 괜찮은 제품 합리적인 가격에 소비자들한테 시공을 해드리려고 우리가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제품도 추가적으로 우리가 개발하는 것도 있으니까 조만간 또 출시될 것 같아. 오늘 작업은 너무 <laughs> 많아가지고 내가 지금 빨리 투입을 해야 돼. 안 그러면 얘네 지금 오늘 집에 못 갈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끝.